여러분 저 나오시면 좋으시죠? 끝나는 시간 다 돼서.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의정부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공화당 애국 국민 여러분들은 매일 이렇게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하는 걸 여러분에게 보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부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앞장서 주십시오. 의정부가 앞장서 주십시오. 보수 우파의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만드는데 의정부가 앞장서 주십시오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도 열심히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셨고 그동안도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고생하셨습니다만은 지금은 우리 모두가 젖먹던 힘까지 다 합쳐서 내서 나라를 바로잡아야 할 때이기 때문에 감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해주실 수 있으시겠죠? 문재인 정권의 가장 큰 잘못은, 가장 큰 죄는 국민을 완전히 둘로 나눠놓은 거예요. 국민을 완전히 속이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촛불 쿠데타는 사기 쿠데타예요. 촛불 쿠데타에 많은 선량한 국민들을 속이고 많은 서, 선량한 국민들에게서 에게 거짓말하고 협박하고 강요해서 만들어낸 것이 촛불 쿠데타입니다. 그리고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증언하고 있어요. 잘못됐다. 그때 촛불 쿠데타에 참여했던 것들이 정말 잘못됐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대깨문이니 뭐니 해가지고 나라를 완전히 둘로 논아놓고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양분시킨 죄는 문재인 정권이 역사 앞에 두고두고 사죄해야 되고 국민 앞에 두고두고 갚아야 하는 나쁜 죄 중에 가장 나쁜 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려요. 오늘 여러분들이 오시면서도 느끼셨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박수치고 또 아파트에서 많은 분들이 여러분에게 손 흔들고 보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거 못지않게 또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상한 소리도 하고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상한 손짓도 하고 몸짓도 하고 하는 것 또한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가장 큰 걱정거리이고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구부능선에서 우리 민족을 바로 세우고 역사를 바로 세우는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국민 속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국민 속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그들에게 대한민국이 문재인 정권이 뭘 잘못하고 있고 문재인 정권이 왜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잘 아세요. 그러나 아직도 언론을 통해서 속고 있고 문재인을 통해서 얼마 전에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과의 대화 과정 보셨어요? 새빨간 거짓말, 대국민 사기극, 거짓말도 그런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게 만드는 이 문재인 정권이 있는 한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힘을 기울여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의정부에서 의정부에 있는 시민 여러분들과 애국 국민들에게 여러분 힘을 합쳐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구부능선까지 왔는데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힘을 합쳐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무조건 이깁니다. 이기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진실이고 우리가 정의고 그리고 역시 위대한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결국은 여러분을 선택할 것이며 여러분과 함께 태극기를 흔들면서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같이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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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서부터 일어날 일만 말씀드리고 제 얘기를 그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지소미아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이놈들이 여러 가지 획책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에요. 지소미아가 자기들 마음대로 안 되듯이 결국은 공수처 연동형 자기 마음대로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대세가 여러분이고 이제 대한민국이 여러분과 함께 문재인 정권이 온갖 거짓말로 국회를 속이고 여러분들을 속이는 것 우리가 막아낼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깨끗하고 정직한 지도자 박근혜 대통령은 당당하게 여러분과 함께 옥문을 걸어 나오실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의고 이것이 진실이고 이것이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 잡히는 새로운 역사의 시작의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의도에서는 대통령을 탄핵한 사탄파 육십삼 명을 비롯한 나라의 역적들을 위대한 대한민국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의 이름으로 처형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여러분의 이름으로 끌어내려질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가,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으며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틀림없이 만들어낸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쫙 진행이 되면 뭐가 남아요? 우리 공화당만 남습니다. 여러분만 남아요. 대한민국 보수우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 신발을 녹여매세요. 허리띠를 매세요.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날을 향해서 전진하기로 오늘도 여기서 다짐하고 그 역사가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중단하지 않으며 전진을 계속할 것이라고 여러분 스스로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이천만 북한 동포를 이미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민주주의 품으로 돌아오라고 해방 선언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위대한 통일의 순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한 위대한 통일의 순간 역시 여러분의 위대한 우리 공화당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의 이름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위대한 혁명군의 정치 역정에 따라서 우리의 역사적 사명을 따라서 우리는 승리했고 전진했고, 그리고 우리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가 이긴다는 것을 의정부를 비롯한 한수 이북의 많은 우리 태극 국민과 애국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하신 공로는 역사의 기록이 될 것이며 여러분들은 역사의 가장 중요한 대한민국 역사적인 순간에 혁명군으로서 혁명과업을 여러분들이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위대한 성공을 여러분 손으로 만들어냈다고 역사가 기록할 것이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